아, 이차전지가 전반적으로 아직까지도 좀 안 좋은데요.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사만 팔천 원, 어, 금요일날 살짝 떨어졌습니다. 지금 사만 칠천 원이 바닥인가, 지금 바닥을 확인하는 과정인데, 거의 그 정도 선에서 바닥은 확인할 것으로 보이기는 하는데, 아직까지는 관세 폭탄 국면이 예, 마무리되는 국면은 아니라 아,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어쨌든 에코프로 공매도 플러스 전기차 캐즘 플러스 관세 폭탄 어, 중이고요. 어, 일 분기에 그래도 흑자 전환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유럽 쪽이 좀 전기차가 그래도 조금 어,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요. 어, 일단 일 분기에는 영업 흑자가 한 육억 정도 예상이고요. 어, 그 올해는 한 팔백삼억 정도 그래도 흑자 전환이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. 내년에는 이천삼백오십육억, 이천이십칠 년에는 사천삼백육십억. 그래서 좀, 어, 회복에 완만한 회복세라고 봐야 되겠죠. 좀 급격한 회복세까지는 아니고요. 그래서 어쨌든 에코프로 호플리 사만 칠천 원 선이 바닥이었으면 좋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 SDI도 십팔만 원, 금요일도 영 점 오공 퍼센트 떨어졌는데요. 삼성 SDI는 십칠만 원 정도 바닥인 것으로 보이는데, 에, 요것도 신저가를 좀 경신하고 있어갖고 일단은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겠다. 십칠만 원 정도 선이 바닥일 가능성은 크다. 어, 아까 에코프로처럼 유럽 아, 아, 공매도 플러스 어, 지금 캐즘, 그 다음에 관세폭탄, 여기다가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는 유증 논란까지 있죠. 그래서 어, 일 분기에는 어쨌든 마이너스 삼천칠백칠십구억 정도 예상이고 이 분기부터 어, 완만하게 좀 실적이 회복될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대개 에코프로나 삼성 SDI나 SK이노베이션은 흐름이 좀 비슷한 모습입니다. 에스케이는 구만 삼천육백 원, 어, 금요일날 플러스 마이너스 영이었고요. 음, SK이노베이션은 구만 이천 원에서 구만 삼천 원 요 정도가 좀 바닥인 것으로 보이는데요. 어찌됐든 조금 더 이것도 역시 지켜봐야 되겠다. SK이노베이션도 역시 에, 공매도, 캐즘, 그 다음에 관세폭탄, 여기다가 SK이노베이션은 에스케이엔무브가 있습니다. 윤활유 쪽인데요. 이게 SK이노베이션에 지금은 어, 속해 있는데 요거를 이제 상장시키려고 하는데 중복 상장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좀 나오고 있고, 어, 일단 내부에서도 어, 좀 신중론하고 그 다음에 상장시켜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있는데 늦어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상장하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.